안녕하십니까. 중국 경제와 기업을 파고파서 중국 경제의 현 주소를 전달하는 파고파자 중국 경제 시간입니다. 아, 오늘은 어, 아주일보의 진세나 기자와 함께 진행을 하겠습니다. 어, 취진 기자와 진세나 기자로 앞으로 두 분이 어, 교대로 중국 경제를 심층 취재해서 좀 더 어, 좋은 뉴스로 찾아뵙기 위해서 두 분이 고생해 주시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아주일보 진세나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진세나 기자가 뭐 오늘 처음은 아니죠. 지난번에 취진 기자 휴가 때 대타로 했는데 오늘부터는 격주로 나와서 중국 경제 기업에 대해서 좀 더 심층 있는 뉴스를 전달해 줄 것 같은데, 자, 그렇다면 오늘은 어떤 기업입니까?
네. 네, 오늘 기업을 소개하기에 앞서 최근에 중국 사람들의 큰 반응을 일으켰던 중국 경제 뉴스를 전해드리고자 하는데요.
예.
어, 바로 거의 모든 중국인이 어린 시절에 다 먹어봤던 국민과자의 제조사 달리식품이 주식시장에서 탈퇴하겠다는 소식입니다. 이에 그 중국 네티즌들은 모두 달리 과자를 먹으면서 보냈던 그 어릴 적 기억이 떠오른다면서 또 한편으로 그 달리식품이 앞으로 어떻게 발전될지에 대한 걱정도 발, 그 표현하기도 했습니다.
아, 인지도가 이렇게 높은 기업이 갑자기 왜 주식시장에서 탈퇴를 하죠? 그럼 달리식품에 대해 자세히 한번 소개해 주시죠.
네, 쉽게 말하자면 달리식품이라는 기업은 한국의 오리온 과자, 제과나 크라운 제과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이 달리식품은 천구백팔십구 년 푸젠성 촨저우에서 설립되었고 처음에는 오리온의 초코파이를 모방해서 판매하는 회사였습니다. 모방은 창조의 어머니라는 말이 있는데 달리식품은 이 말을 실제로 이뤄낸 기업이라고 할 수가 있죠.
예, 오리온 초코파이를 모방하다가 중국 국민 과자의 최고의 자리까지 올랐다는 얘기인데, 그렇다면 달리식품에게 무슨 경영의 비결이라도 있습니까?
네, 경영 비결을 분석하려면 달리식품의 브랜드 역사를 언급을 안 할 수가 없죠. 어, 천구백팔십구 년에 달리식품의 창립자 쉬스휘는 푸젠성 촨저우에 그 비스킷 제품을 생산하는 미리식품 공장을 설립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최초의 달리식품입니다. 그 당시에 미리식품은 순조롭게 발전했지만 그냥 지역 브랜드에 불과했습니다. 어, 천구백구십칠 년에 한국 브랜드 오리온이 중국에서 큰, 영, 큰 인기를 얻기 시작하면서 시스휘도 거기서 기회를 받습니다. 그때 오리온의 카스타드가 백 그램당 팔 점 칠 위안의 가격으로 판매되고 있었는데 어, 하지만 서민들이 지불 가능한 가격은 보통 백 그램당 일 위안 불과했습니다. 어, 이에 의해 삼, 사선 도시를 타겟으로 하는 것이 바로 쉬스휘의 성공 비결이었습니다. 달리식품이 오리온을 본떠 만든 달리원 카스타드는 당시 가격이 오리온의 삼분의 일 수준으로 판매됐을 뿐만 아니라 어, 쉬스휘는 중국 씨씨티비와 전국 대형 방송국의 황금 시간대에 광고를 투입했고 모델도 그 당시에 중국에 거의 모르는 사람이 없는 유명한 배우를 섭외해서 가성비와 마케팅으로 금방 소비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예, 조금 전에 여기서 삼, 사선 도시라고 했는데 우리나라로 치면 뭐, 어, 시, 군 뭐 그렇게 되겠죠.
네, 맞습니다.
예, 왜 그러냐면 특별시, 광역시 그렇게 나눠져 있기 때문에 중국에서는 이제 삼선, 뭐 이선, 어, 삼선, 사선 도시 이렇게 표현합니까.
네.
역시 기회를 잘 잡는 자가 성공하는 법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 모방만으로 이렇게 잘 되기가 힘들 텐데 특별한 비결이 있습니까?
네, 그렇죠. 그래서 달리식품은 사실 단순히 흉내만 낸 것이 아니라 성공한 이후로도 사업 분야를 계속해서 확장해 나갔습니다. 이를테면 제과뿐만 아니라 음료 사업으로 확장했고, 최근 몇 년 동안 제빵과 생수 산업도 시작했습니다. 어, 현재는 일곱 개의 브랜드, 총 열아홉 개의 자회사가 있으며, 전성기에 연간 생산액은 백억 위안이 넘으면서 중국의 십사억 내수 시장에서 자리를 차지하고 있었습니다.
예, 모방으로 시작해서 그룹 회사까지 성장했다니 정말 모방은 창조의 어머니라는 말을 실제로 이뤄낸 기업입니다. 이렇게 잘되고 규모도 큰 회사가 갑자기 주식시장에서 탈퇴하니 사람들이 놀랄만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혹시 탈퇴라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제가 방금 전성기라는 단어를 썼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달리식품에게는 전성기가 천구백구십 년대 후반부터 이천십오 년쯤까지로 볼 수 있습니다. 어, 이천십육 년에 달리식품의 매출 증가율과 순이익 증가율이 동시에 큰 폭으로 떨어졌습니다. 수년간의 재무제표에 따르면 이천십오 년부터 이천십육 년까지 달리식품의 매출 증가율은 각각 십삼 퍼센트, 오 점 팔 퍼센트였으며 이천십팔 년부터 이천이십 년까지는 각각 오 퍼센트, 이 점 오 퍼센트, 마이너스 일 점 구 퍼센트로 삼 년 연속으로 떨어졌습니다. 작년에는 마이너스 십 점 오 퍼센트까지 내려앉기도 했습니다. 이번 주식시장 탈퇴에 대해서 달리식품은 주식 가격이 상대적으로 낮은 것으로 거래되어 거래량도 회사의 업계 위상에 부합하지 않으며 시장 가치를 제대로 전달하지 못하고 있다는 입장을 공식적으로 밝혔습니다. 이천십오 년에 그 첫 공개 매각 이후로 달리식품은 주식 발행을 통해서 자금을 조달하지 않아서 상장을 유지하는 것은 자금 조달 측면에서 제한적이고 상장 유지 비용도 발생하기 때문에 주식시장에서 탈퇴하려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군요. 달리식품은 천구백팔십구 년에 설립해서 십여 년간의 화려한 전성기를 만들어 내기도 했, 했습니다. 지금 내리막길을 걷는 것은 모방으로 출발한 달리식품에게 자신만의 혁신이 부족했기 때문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한편 소비자 취향은 끊임없이 변화하고 있고 옛날에 잘 팔렸던 과자들은 수십 년 동안 한결같은 맛으로 지금의 엠지세대의 사랑을 얻기 힘들었을 것입니다. 게다가 요즘 사람들이 맛보다 건강에 좋은 것을 더 선호하는 트렌드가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이를 맞춰 혁신적인 제품으로 다른 브랜드와 차별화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모방을 기회로 삼아 성공할 수 있지만 모방만으로는 시장 경쟁에서 계속 살아남을 수 없다는 사실을 증명한 것 같습니다. 그래도 아직은 생산을 아예 중단하고 시장에서 물러나는 것이 아니라 주식시장에서 탈퇴하는 것이니 앞으로 달리식품이 또 어떻게 식품업계에서 발전해 나갈지 함께 기대해 보겠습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입니다.
네, 궁금하시거나 알고 싶은 중국 기업이 있다면 아래 댓글로 남겨주세요. 마지막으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경제에 관심 많으신가요? 바른 생각으로 세상을 바라봅니다. 더 공정한 언론, 아주경제. 오 개 국어로 세상과 소통합니다. 따뜻한 미디어, 아주경제. 오늘도 아주 경제적인 생각을 전합니다. 아시아의 중심에서 세계를 만나는 원칙과 상식의 정도 언론, 아주경제.